자, 이번엔 수시 특집입니다. 수시 특집. 이천이십일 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 체육교육과 이화여자대학교 체육과학부에 수시로 입학하게 된 친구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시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. 한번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숙명여자대학교 이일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전승아입니다.
이화여자대학교 이일학번 정지훈입니다.
수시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 많을 텐데 이대 자소서나 생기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줄래?
네.
제가 챙겼던 생기부 방식은 최대한 학교에서 하는 행사들은 다 참여를 한다. 왜냐하면 최대한 쓸 게 많아야 면접에서도 말할 게, 말할 요소가 많아지거든요. 그리고 체육, 전 체육과학부다 보니까 체육의 모든 엮어서 생기부를 쓰려고 했어요. 예를 들면 영어 과목 같은 경우는 뭐 수영 대회가 열렸다. 그러면 그걸 영어로 그냥 써서 내면은 그게 영어 세특이 되는 거고, 수학이다 하면은 스포츠에 관한 통계 자료를 뭐 분석한다 해서 수학 세특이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사소한 거라도 스포츠에 엮어서 하려고 했습니다.
지윤이, 너가 생각하기에 어디서 점수를 가장 크게 많이 받은 것 같아?
좀 인성이 바른 학생이다라는 걸 많이 보여줘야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이대 면접은 어땠어?
일단 코로나 때문에 저는 비대면으로 면접을 봤는데, 어, 저, 저 앞에 컴퓨터 하나 놓고 교수님 세 명이 카메라에 다 띄어져 계시고 저랑 이제 삼 대 일로 면접을 진행을 했어요. 교수님 한 분씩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답하고 이런 식이었거든요. 대부분은 생기부 내용 아니면 제가 예체능 서류 전형에서 쓴 자소서 내용을 바탕으로 질문을 하, 하셨는데,
어떤 질문을 했어? 기억나는 게 혹시 있어?
제가 쓴 보고서, 예를 들면 저는 봅슬레이의 과학적인 원리 이런 보고서를 썼다 하면 그분은 어, 여기서 알아낸 것은 무엇이고 이, 이 과정을 통해서 얻은 그 과학적 원리가 무엇이냐 약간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. 좀 제가 보고서를 진짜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하는 질문이었어요. 아는 지식 다 동원해서 상세하게 대답을 해야 됐어. 이렇게.
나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썼다라는 걸 조금 입증시켜주는 그런 느낌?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.
이대 발표가 수능 이후에 난 거잖아.
네. 그쵸.
그리고 이제 시즌을 준비하다가 그 합격 발표 소식을 듣게 된 거고, 그때 기분이 어땠어?
네. 그 당시가 너무 좀 힘든 시기여서 좀 아프고 몸이 아프고 이런 시기여서 와, 나 시즌 이제 안 해도 된다. 이 생각이 진짜 너무 좋았고요. 어, 체대를 수시로 가는 게 일반고 학생한테는 되게 힘들어요. 왜냐하면 체육 특기생을 뽑는 게 많거든요, 수시로는. 그래서 그, 어, 일반 학생을 뽑는 학교를 일단 찾아야 되고, 그래서 정보가 일단 많이 필요한데, 그 원장쌤이 다 해주셨어요. 그 어디에 학교가 체육 특기자가 아닌 그냥 일반 학생을 뽑는지. 그래서 원장쌤한테 도움을 많이 받았죠.
아, 원장님께서 직접 다 찾아주시고 너한테 또 추천도 해주시고 넌 그에 맞게 준비를 또 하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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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쵸.
승아는 숙대 준비하면서 전공은 어떤 거 선택했어?
전공은 농구로 선택했어요.
높이뛰기는 기회를 몇 번 해줘?
높이뛰기는 딱 두 번 줘요. 발 맞출 기회는 한 번 정도 기회를 딱 한 번 줘요.
충분히 맞춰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야?
그렇게 여유롭진 않고,
그럼 핸드스프링도 있잖아.
네, 또 첫 번째는 무엇보다 그거예요. 그 매트가, 숙대는 매트를 짧은 매트 두 개를 겹쳐놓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테이프를 이렇게 감아놔요. 그러면은 근데 핸드스프링은 이렇게 뛰어오잖아요. 근데 여기 걸리는 순간 넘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숙대에서는 테이프를 중간에 이렇게 감아놓기 때문에 여기에 발이 안 걸리게 해야 돼요. 이게 제일 저는 체조장에서 제일 주의해야 할 점. 실제로 넘어진 친구도 있었고 걸려서 넘어지고 그런 애들 많아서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맨발로 했어?
저는 신발 신고 했어요.
신발 신고 했어?
네, 근데 다른 애, 저하고 같이 준비한 친구만 신발 신고 다른 친구들은 다 맨발로 하긴 했는데 신발의 중요성은 크지가 않은 것 같아요.
허들은 우리가 정해진 규격이 있잖아, 원래 숙대에서도.
네, 맞아요. 일단은 공식적으로 그 입학처에 몇 센치다, 몇 센치다 이거는 다 나와요. 근데 항상 변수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연습할 때 이제 만약에 거리가 칠 점 오 미터다라고 하면 칠 점 오에서도 연습을 하는 거고, 혹시 모를 그런 변수 때문에 칠 점 팔 아니면 칠 점 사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면서 발의 간격을 맞추면서 그런 연습을 해서 숙대에 가면 정말 변수로 저는 연습했던 그 공식 칠 점 오보다 짧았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더 쉽게 하긴 했어요.
농구 전공으로 이제 실기를 봐야 되는데 평소에 농구는 했었어?
아니요, 저는 농구 그냥 공 구기 종목이랑 아예 안 친해서 아예 드리블도 그런 거 할 줄을 몰랐어요.
그럼 입시 시작할 때 처음으로 공을 만진 거야?
네, 맞아요. 사월 달부터 숙대 이제 집중적으로 들어갔어요.
일주일에 몇 번 정도 나왔어, 운동은?
월화수목 금 토 일.
그냥 일주일 내내?
계속 연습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있어서 일단은 실기를 본 다음 날에 면접을 봤고요. 한 방에 들어가서 일단은 그 무슨 질문지를 오 분 동안 초시계를 딱 눌러요. 공통 질문 하나, 선택 질문 세 개 중에 하나. 이렇게 해서 총 사 분을 찍는 거였는데 공통 질문은 일 분을 찍는 거고 그다음에 바로 제가 선택한 거를 삼 분 동안 말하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질문은 공통 질문이었는데 일단은 지원하게 된 동기랑 그다음에 제가 입학해서 또 어떻게 학업 계획을 세울 건지 이런 게 공통질문 일 번이었고 이 번은 이 다시 일은 일단 체육 시간에 자기가 가장 재밌었던 일 그리고 이유. 이 번은 이제 교사의 가치관 세 가지와 그 이유들. 삼 번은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스포츠 종목과 그 이유. 딱 one take 한 번이에요.
절대 볼 수 없고.
실수하면 안 돼요.
아, one take? 다시 찍는 건 없고.
네. 네, 절대 없고 실수를 하든 뭘 하든 그냥 무조건 한 번이었어요.
일단 핸드스프링이 좀 가장 힘들었다면서?
맞아요. 제가 물구나무는 되게 쉽게 했는데 핸드스프링에서 그 마지막 이제 착 예쁘게 서는 그 모양이 착지가 제일 힘들어가지고 좀 많이 그 정체 시기가 길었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계속 이해해 주시고 제 몸 상태 파악해 주시고 멘탈 케어도 잘 해주셔서 더 이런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금방 극복하고 잘 해냈던 것 같아요.
착지? 근데 수, 숙대 정원이 다섯 명밖에 안 되잖아.
네.
근데 사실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일반고 학생들이 가기 굉장히 어렵거든. 작년에 이제 우리 학생 한 명 빼고는 네 명이 다 최고 학생이었고, 올해 다섯 명도 다 최고 학생들이 이제 수시 합격한 걸로 알고 있거든.
<laughs> 저도 최고예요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우야, 너는 운동하면서 가장 좋았던 선생님이 누구야?
<laughs> 저도 제가 아, 원준쌤이요.
원준 쌤?
네.
그럼 가장 worst는?
worst는 없어요.
그런 식으로 하지 마.
어.
<laughs>
<laughs> 다 너무 좋으셨어요. 저는 칭찬하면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원준쌤은 진짜 칭찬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
고래는? 승아는 가장 좋았던 선생님.
근데 저는 거의 원장 선생님이랑만 운동을 했어서 좀 원장 선생님이 제일 좋았어요.
그럼 가장 싫었던 선생님도 원장 선생님이야?
어, 어떻게 하셨,
<laughs> 아니, 원장님밖에 운동하는.
어떻게 하셨지?
어떻게 하셨지?
이거 보내시면 안 돼요?
숙대, 이대 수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혹시 있어?
공부를 열심히 해라.
맞는 말이다.
가장 기본적인 거는 내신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학생부 이런 게 필요 없고 오직 내신이기 때문에 일단 공부를 가장 많이 기본으로 깔아야 되고 그 두 번째가 이제 실기의 완성도. 그냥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체조 핸드스프링이랑 전국 농구. 이것만 완벽하게 해도 저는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일단 모든 학교가 다 그렇겠지만 체육에 대한 열정이 있는지를 되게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체육에 대해 진짜 진심인 것을 약간 생기부나 이런 걸로 증명을 해야 되고, 뭐 자기가 잘하는 운동이 있으면 좋아요. 뭐 단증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것도 다 서류 제출하면 첨삭이 되기 때문에 어, 그런 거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저 제가 일 조였는데 그 저희 학원 애들만 진짜 잘했거든요. 우리 학원이 진짜 제일 애들이 제일 전공 잘했다. 조를 사 조까지 나눠서 저랑 겹친 친구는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내신은 일 점 후반에서 이 점 극초반으로 알고 있고 실기 전공도 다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다 애들이 완벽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애들이 되는 것 같아요.
끝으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어?
저는 이 피스톤 학원을 안 다녔으면 저는 합격 못했을 것 같아요. 이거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. 전 진짜예요.
오, 이 학원에 대해 어, 지금 당황했어. <laughs>
저 진짜예요. 아, 근데 진짜야. 진짜야. 저 여기 학원 아니었으면 저는 합격 못했을 것 같아요.
지훈이는 하고 싶은 말 있어?
음, 일단 시즌 준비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자신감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어, 화이팅 하라고 해주고 싶어요.
아, 좋은 말이야.
뭐야 이러면 나 막 갑자기 뭐니 뭔데 갑자기 광고하는 애냐 이럴 거 아니야. 나 진짠데.
필수 화이팅!
근데 나 진짜 근데 난 진짜 진심이거든? 근데 갑자기 너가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갑자기 그냥 광고하는 애 같잖아. 그 뒷광고.
아니, 나도 광고해야 돼.
요새 뒷광고 큰일 나.
뒷광고 아니야. 진짜 뒷광고 저 진짜거든요?
<laughs>
그럼 끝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, 숙명여자대학교 수시 합격한 친구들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